충격에도 강하고 먼지가 많이 날리는 현장이나 비가 오는 야외에서도 끄떡없이 사용할 수 있으면서 서라운드로도 확장해서 쓸 수 있는 스틸포스의 블루투스 스피커 BS5310 모델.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몸빵 스피커라고 <laughs> 그렇게 부르는데 집게로 몸에 고정할 수도 있고요. 면티같이 이 찝을 곳이 없어도 뒤쪽에 자석으로 어디든지 위치시킬 수 있는 웨어러블 스피커 BS5302 모델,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단 이거 가격이 너무 착해요. 이 웨어러블 스피커는 25,000원이고요. 그리고 배터리까지 내장된 이런 종류의 스피커들 보면 한 15만원 이렇게 훌쩍 넘어가잖아요. 근데 이 5310 모델은 반값 정도인 8만원에 <laughs> 유통이 되고 있어서 이거 뭐 기능도 많이 없고 뭐 성능적으로도 뭔가 딸리니까 이렇게 싼 거 아닌가 싶었는데, 제가 직접 써보기도 하고 스펙도 파고 들어가 보니까 더 좋으면 좋았지 못하진 않더라고요. 이 스틸포스도 그렇고요, 밀워키, 마키다 같은 전동공구 회사들이 이런 블루투스 스피커를 많이 출시를 하니까 사람들이 아니 무슨 전동공구 회사에서 스피커를 또 만들어 하실 텐데, 저는 이해가 좀 되는 게 요즘 현장에서 공구 없이는 일을 해도 음악 없이는 일 못 하거든요. 왜냐면 음악만이 이 나라에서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니까. <laughs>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BS5310입니다. 이게 방수 방진 등급 IP65에 충격 등급이 IK07. 아무래도 이 거친 현장에서도 사용될 수 있는 만큼 야외에서 쓰는 휴대용 기기로는 꽤 높은 등급을 갖고 있는데요. 외형을 보시면 물이나 먼지가 쉽게 들어갈 수 없도록 스위치나 단자 부분도 다 고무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충격에 취약할 수 있는 모서리 부분, 전면의 스피커 부분도 고무와 금속 커버로 보강을 해놨습니다. 뒤쪽에는 자석이 있어서 샌드위치 판넬이나 금속으로 된 구조물에도 붙일 수 있고, 또 고리와 이 측면에 비너가 달려있는 paracord를 활용해서 빨랫줄이나 텐트 상단의 고리 부분 같은 곳에도 매달 수가 있어요. 아래쪽에 보시면 4분의 1 나사탭도 나 있는데 여기에 삼각대를 연결해서 원하는 위치에 세워놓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출력이 10W짜리라서 이 음량도 상당히 빵빵한데요. 이게 어느 정도로 소리가 크냐면 제가 영상으로 좀 표현하기는 힘들지만 우리 일반 스마트폰 음량이 1.5에서 2W 정도 하고요. 노트북 스피커가 한 3W 그 정도 하고 55인치 벽걸이 TV가 10W짜리 스피커를 쓰거든요. 그거랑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 실내에서 틀어보면 쩌렁쩌렁해요. 이게 어느 정도 소음이 있는 야외에서도 사용하기 괜찮은 수준인데, 제가 앞서 서라운드로 확장시켜서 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이 스피커랑 제 휴대폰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하나를 더 꺼내서 여기 위쪽에 보시면 페어링 버튼이 있죠. 요거를 눌러주면 이렇게 두 개가 연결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조명 버튼이 있는데요. 여기 보이시죠? 이거를 눌러주면 자, 이렇게 하나만 눌러도 연결이 돼서 동시에 켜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음악을 틀어보면 동시에 출력이 되는 거예요. 여기엔 1000mAh 용량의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는데요. 소리를 제일 크게 해놓고 연속적으로 쭉 사용했을 때는 6시간, 소리를 절반 정도로 낮춰서 썼을 땐 36시간 정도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캠핑 갔을 때 낮에 음악을 계속 듣는다 쳐도 2박 3일 이상은 거뜬하고요. 아예 충전을 시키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거기다 단순히 스피커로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위쪽에 USB 단자를 이용해서 휴대폰이라든지 각종 장비를 또 충전시켜 줄 수가 있으니까 특히나 이 보조 배터리를 많이 쓰는 캠핑이나 현장 같은 데선 더욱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몸에 부착시켜서 사용하는 웨어러블 스피커 5302 모델인데요. 일단 크기가 엄청 작죠? <laughs> 출력이 2W 정도라서 소리 크기는 요즘 나오는 스마트폰이랑 비슷하다 보면 되고요. 한번 완충시키면 볼륨 80% 이하로 썼을 때 10시간 정도 쓸 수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자주 쓴다고 해도 2, 3일은 뭐 거뜬하게 쓸 수 있겠더라고요. 현장에선 주변의 소리도 잘 들어야 되니까 이어폰을 꽂아 놓을 수가 없어서 이런 웨어러블 스피커 수요가 요즘 많이 늘고 있는데요. 이걸 제가 몸빵 스피커라고 <laughs> 말씀드린 이유가 솔직히 음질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우리가 자전거를 탄다든지 사다리 위에 올라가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뭐 전화가 오게 되면 그거 받는다고 꺼내다가 떨어뜨려서 액정 깨먹고 하잖아요. 요즘 휴대폰도 막 100만 원 넘어가는데 이건 충격이 어디 손상될 것도 없고, 또 이쪽에 보시면 작은 구멍이 있죠. 여기 마이크도 달려 있어서 레저 활동을 하는 중에도 혹은 작업 중에 손이 더러워졌을 때도 휴대폰을 꺼낼 필요 없이 간단하게 눌러서 통화를 할 수가 있어요. 거기에 방수 등급도 물속에 그냥 집어넣지만 않으면 괜찮은 <laughs> IPX5 등급이라서 비 오는 날이나 습한 환경에서도 스마트폰이랑 페어링을 딱 시켜놓고 몸빵으로 <laughs> 안심하고 쓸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제품의 공통적인 장점이 블루투스 버전입니다. 이건 여러분들도 이런 스피커 선택할 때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는데요. 블루투스도 4.0부터 5.3까지 버전이 있어요. 버전이 낮을수록 전송 속도가 느려서 빔 프로젝터 같은 이 영상 장비랑 연결을 했었을 때 입 모양이라든가 싱크도 잘 안 맞고요.
거리도 휴대폰하고 조금만 떨어져도 툭툭 끊기고 심지어 배터리도 빨리 닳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사실 디자인 같은 게 암만 예뻐도 블루투스 버전이 더 중요한데 잘 노출을 안 해요. <laughs> 그래서 성능 좋은 블루투스 스피커를 고를 때는 이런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은데요. 아무튼 오늘 보여드린 이 제품들은 현 시점에서 가장 높은 5.3 버전을 쓰고 있어서 영상 장비랑 싱크도 잘 맞고 거리도 막 두꺼운 콘크리트 가림막만 없다면 40m 이상 되는 거리까지도 잘 작동을 하더라고요. 제품의 단점과 유의사항을 몇 가지 말씀드려보자면, 첫 번째, 이 5310의 최저 음량입니다. 이게 소리를 크게 했을 때는 진짜 빵빵해요. <laughs> 음질도 너무 좋고 괜찮은데 반대로 소리를 제일 적게 줄였을 때는 이거 제 기준에선 좀 큰 것 같더라고요. 휴대폰으로 치면 한 3분의 1 정도, 그 정도 볼륨을 올린 크기로 들립니다. 근데 사실 이것보다 뭐 조용하게 들을 것 같으면 휴대폰으로 듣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런 점은 좀 아쉬운 부분이었고요. 두 번째로는 컨트롤입니다. 여기 보시면 플러스, 재생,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는데 유튜브를 틀어놓고 플러스 마이너스를 짧게 눌러보면은 이 볼륨 조절이 되는 게 아니라 이전 영상, 다음 영상으로 넘어갑니다. 실제 볼륨 조절을 해주려면 길게 누르고 있어야 되는데 <laughs> 어휴, 소리를 줄이려고 했는데 그냥 꺼져버리고 키우려고 하니까 완전 폭발을 해버립니다. <laughs> 원하는 볼륨으로 딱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음량 조절할 때는 휴대폰으로 하는 게 오히려 더 편할 수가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몇몇 아쉬운 부분은 갖고 있지만 제 개인적으로 이런 게 상쇄될 수밖에 없는 게 가격이 너무 싼 것 같아요. <laughs> 특히나 이 웨어러블 스피커, 요건 25,000원이라고 제가 했잖아요. 이걸로 비싼 휴대폰도 지킬 수 있지만 사실 현장에서 작업하다가 손 더러워지고 하면 전화 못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막 전화 안 받았다고 싸우기도 하고 막 관계가 틀어지기도 하는데 이런 사람 간의 관계도 지킬 수 있게 해주니까 이 가격이 더 싸게 느껴지더라고요. 음? 여보세요?
난데.
난데가 누구야? 딸! <laughs>
아씨, 용돈 아직 안 들어왔다고. 빨리 보내.
오늘 며칠이고? <gasps> 아빠 용돈 안 보내줬네. 미안.
지금 바로 보내.
아빠 지금 일하고 있는데. <laughs> 아빠 사랑해요 하면 아빠 바로 보내줄게.
아씨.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라며 사랑은 일방적이어도 통화는 서로 시원하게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 여러분들도 시원하게 서로 통화도 하시고 음악도 좀 들어보시라고. <laughs> 촬영에 사용된 제품을 포함해서 스틸포스의 블루투스 스피커 TH-BS5310 모델 10개, TH-BS5302 모델 40개, 이렇게 총 50개를 50분께 나눔 이벤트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제품에 조금 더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단 설명란에 제품의 링크를 남겨두었고요. 나눔 이벤트 참여 링크도 같은 곳에 함께 남겨두었으니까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나눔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